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요리사입니다. 오늘은 신살 세 번째 시간으로 제가 양인살을 가지고 왔거든요. 양인살의 핵심은 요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이 양간은 제왕, 음간은 관대다. 제왕은 좌우묘유가 제왕이 되죠. 신살로는 장성살이 되고, 네, 그렇게 되고, 음간은 관대지예요. 관대지가 양인살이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전부 다 진술충미로 돼 있어요. 진술충미. 요것만 알고 있으면은 양인살 금방 찾을 수 있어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천간에 10개의 글자가 있잖아요. 이제 천간에 10개의 글자에서 이제 갑하고 병, 무, 경, 임은 양간이라고 해요. 나머지 글자 을, 정, 기, 신, 계는 음간이라고 하는데, 갑목에서 묘목은 제왕이 돼요. 네, 양이고 음이잖아요. 같은 거는 간여지동, 비견이라고 하죠. 다른 거는 제왕, 겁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간에서는 좌우묘인데 겁재가 양인이 된다. 확인해 보면 갑묘, 병오, 화토동법으로 무오, 경금은 경유, 임수는 임자 이렇게 됩니다. 네, 물론 그 일간에서 연, 월, 일, 시에서 힘이 제일 센 게 그 월지하고 일지가 되게 힘이 세니까 그걸 확인해 보시면은 양인살 어떤 자리에 있어도 양인살이 된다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을목은 갑목에서 진토는 쇠지거든요. 그 신살로는 반안살이 되는데, 갑목은 해묘미 운동을 하고 진토는 인묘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묘에서 장성이 되고 제왕이 되고 그 다음이니까 쇠지가 되는데, 양생음사라 그래서 양에서 살고 음에서 죽는다. 요 의미를 생각하면은 쇠지는 갑목 세지는 을목이 그 관대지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똑같이 나중에 공부를 하시고 적용해 보시면은 을진, 정미, 화토동법으로 기토랑 같거든요. 정화는. 그래서 이제 기미 되고 신술, 계축 요렇게는 진술 충미는 관대지가 된다. 관대지에서 양인살이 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핵심은 양간에서 제왕, 음간에서 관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리면, 첫 번째, 이 양양자에 칼날 인자를 쓰거든요. 죽일 살을 붙어서 양인살이 되는데, 살은 죽일 살이거든요. 네, 무섭죠. 네, 일단은 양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양은 옛날부터 서양 같은데 이제 미드 바이킹스라는 미드를 보게 되면은 양을 제물로 많이 바치게 되거든요. 그만큼 이제 양은 신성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깨끗하고. 네, 그래서 이제 양양자를 쓰고, 칼날이는 칼이잖아요. 네, 그래서 무자비한 칼, 여기다가 죽일 살을 붙이면 양인살이 됩니다. 네, 두 번째, 12운성으로 양간에서 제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제왕이나 건록이나 자기의 의지가 강한 거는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좀 구분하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겁재와 비견은 다른 거니까, 그래도 비겁이라고 하죠. 비견겁재를. 네, 그래서 좀 제왕과 건록은 다른 거지만 그래도 힘의 세기는 뭐 강하다고 보는 거잖아요. 네, 십이운성적으로 정점을 찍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 양인들은 제왕이나 건록은 공을 이루고 조용히 물러날 때잖아요. 왜냐면은 생욕, 대록, 왕까지가 기운이 강하게 올라갔다가 십이운성에서 그 다음에 세지부터는 떨어지거든요. 세지라는 게 이제 50세 정도의 정신 연령을 가지는 그럴 때를 얘기하는데, 세지는 이제 육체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거. 네. 세지가 또 반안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떨어질 때를 알고 조용히 물러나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 양인살이라는 게 고집과 성질을 부려서 해를 당한다. 근데 뭐 칼이라는 건 자기가 쓰기 나름이잖아요. 내가 떨어질 때를 알고 준비하는 것도 되는 뜻도 되니까 내가 양인살의 성격을 좀 죽여서 칼날의 방향을 어느 쪽으로 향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이제 양간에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오묘유는 십성운적으로 겁재가 되죠. 네. 그 다음에 음간에서는, 음간에 보시면은 이게 을목에 보시면은 을은 봄이라고 했는데 봄의 끝은 인묘진이잖아요. 진토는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네, 가운데가 되는데, 그게 진술충미가 전부 다 전의 계절에서 다음 계절로 넘기는, 기운을 변환하는, 기운을 저장하고 기운을 바꾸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음간에서는 방합의 끝자, 인묘진의 끝, 사오미의 끝, 그 다음에 인오술의 끝, 사유치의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간에서는 겁재, 양인이 되고 제왕이죠. 자오묘유. 음간에서는 관대, 방합의 끝자, 진술충미, 여기 보면 근데 여기 정리가 똑같죠. 계속 똑같이 나오죠, 말이. 네. 네 번째, 양을 잡는 칼로서 살상을 의미한다. 아까 죽일 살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리고 그래서 양인은 행복하고 그 성급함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리고 또는 자존심과 투쟁을 의미한다. 이런 뜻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양인은 하나로 성격을 규정 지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일주, 나, 일간, 배우자 궁, 일주. 그 밑에 있는 여기를 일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걸 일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월은 태어난 월, 그 월주라고 하는데, 그 기둥을 두 곳이 강한 힘을 나타낸다. 이게 특징이다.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연, 월, 일, 시가 있잖아요. 사주팔자라는 게 네 개의 기둥, 기둥 주자에다가 사주, 네 개의 기둥, 팔자, 여덟 가지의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월주는 내가 태어난 월을 나타내기도 하고 부모님의 자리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일주는 내가 태어난 일도 나타내기도 하고 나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 밑에는 나의 배우자 궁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일주와 월주의 힘이 강하다. 네, 그리고 이제 내가 뭐 일에 있는데 이 다른 연, 월, 일, 시, 일, 연지, 월지, 일지, 뭐 시지례가 있으면은 그 어떤 곳에 위치해 있어도 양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 과거에는 여자 양인살이 좀 불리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무자비한 칼이다 보니까 집안이 풍비박산 나가지고 이 여자를 되게 양인살 가진 여자들을 되게 안 좋게 봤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는 그런 게 아니라 진취적이고 공격적이고, 네, 이런 성격이니까 현대에서는 경쟁 시대잖아요. 여자도 경쟁, 남자들과 경쟁을 당당하게 해야 되고 자기의 능력을 키워야 되는 그런 시대잖아요. 네, 여성의 위치도 또 올라갔고, 예, 남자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가 않죠. 네, 그래서 현재는 진취적이고 공격적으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남성과의 경쟁에서 양인살을 가진 사람은 되게 유리하고, 그래서 이제 이 그 양인이라는 게 형살, 그 경찰 군인에서 그 형권을 지닌, 형살권은 형살이거든요. 살권을 지닌 곳에 사용하면 유리한데, 그래서 여자 경찰, 여자 군인 이런 데서 되게 남자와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남자 자체는 뭐 양인살을 잘 쓰겠죠. 그래서 이제 군인, 경찰, 그 다음에 형권을 집행하는 곳에서 되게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건 또 일곱 번째, 비인살은 양인살과 충하는 글자가 비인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좌우묘유, 진술충미가 있잖아요. 비인살은 이 글자와 충하는 글자, 묘유충, 진술충, 좌우충, 충미충, 그 다음에 보면 똑같죠. 이게 좌우충, 충미충, 묘유충, 진술충, 좌우충, 충미충. 근데 그래서 이제 이 글자들과 지지에 있는 글자들과 충하는 글자가 비인살이 돼요. 양인살은 무자비한 칼, 크게 큰 칼이라면은 비인살은 은장도 같은 좀 내성적인 이런 거죠. 잘 드러내지 않는, 이걸 비인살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지와 충하는 글자가 나중에는 비인살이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양인살에 대해서 만족하셨으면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